신들의 불씨를 취하고 다시금 천지를 지탱할 것이다. 불을 쫓는다는 건 무언가를 계속 잃어가는 여정이고.
분명 이전과는 다른 낭만적인 이야기일 거예요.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중 평소에 힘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가 중요한 순간에 나서는 믿음직한 선배 같은 캐릭터죠. 남다른 자질이 있을 겁니다. 전략 투자부는 인재를 가장 귀한 투자라고 여깁니다. 출신이나 배경은 아무 상관없어요. 다이아몬드가 직접 발탁한 뛰어난 재능을 가진 인재들이 테이블 앞에 앉아 어디에 돈을 쏟아부을지 결정할 겁니다.
스톤하트를 짊어진 이상 몸이 부서져 가루가 되는 한이 있어도 보조를 끝까지 이행해라.
하는 걸 보면 일처리가 너무 겁쟁이 같았어. 나라면 좀 더. <laughs> 얘까지 나설 거 없어. 나 하나로 충분하니까!
카테리나, 조금 비관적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어쩌면 우리 다 죽을 수도 있어.
파멸의 길을 걷는 도망자가 언제부터 죽음을 두려워했다고?
하지만 우리도 대비해야지. 아버지.
전 무명객 오스왈드 슈나이더의 인도하에 수천만의 새로운 세계가 신용 시스템에 편입될 것입니다. 광년 단위의 장엄하고도 아름다운 무역 네트워크가 구축됐습니다. 초장거리 배송과 공감각 비콘을 아십니까?
삼상의 전달자가 무수한 문을 넘나들며 100개의 소식을 전하리다. 창세의 서사시의 서막을 여는 한 획을 긋기 위함일 뿐이다.